아, 이 팔이 아, 물 많이 빠졌네. 존나 많이 빠졌네. 물 개 많이 빠졌어요 여기. 손 힘들어. 오늘도 비가 오지만 어차피 장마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한번 비가 와도 열심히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런커 한번 도전 또 빡세게 해가지고 한번 런커 할 수 있도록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볼게요. 아, <laughs> 캐스팅하는데 손에 힘이 안 들어가. 씨. 아, 팔에 힘이 없어. 몸이 갔어 갔어 진짜. 바로 입질. 오우, 야야야, 바로 입질아, 바로 입질아. 자, 입질 가져가면 어, 짜친가요? 민어 쓸까? 집중. 안 놓친다 이제. 입질이 엄청 약았어 지금. 내가 제일 많이 쓰는 범위가 칠에서 십사까지야. 어. 칠, 칠, 십, 십이, 십사 제일 많이 써, 상황별로. 근데 싱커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 무게별로 사놓는 게 중요해요. 또 마찬가지고 또 일, 이, 삼, 오 사놓으면은 언젠간 써. 언젠간 필요하고 그런 상황이 와요, 낚시하다 보면은. 그래서 다 가지고 다니면 무거우니까 뭐 무게별로 한 열 개씩 해가지고 갖고 다니면은 언젠간 써요, 언젠간. 어떨 때 가벼운 싱커 쓰나요? 애들 입질이 굉장히 예민할 때나 수심이 낮은 곳, 좀 밑걸림이 심한 곳 입질. 자, 가져가죠. 나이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는데 삼자 돼 보이네요. 와, 힘 째는 것 봐. 역시 호배스들은 이래서 호호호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 나와주죠. 어우, 삼자인데 빵이 좋네요. 예. 이렇게 한 마리 오자마자 또 명꽝으로 시작을 합니다. 프리리그에 나온 장성호 배스입니다. 근데 텅스텐 쓰는 이유가 뭘까요? 감도도 괜찮고 비거리도 잘 나오고 그리고 튼튼하고. 근데 텅스텐 너무 비싸. 나도 잘 못 써요. 너무 비싸. <laughs> 근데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 좋긴 좋아요 솔직히. 그 돈 주고 막 비싸다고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게, 아, 좋긴 좋아. 비거리도 잘 나오고 감도도 좋고. 먼저 필드 도착해서 바닥이 어떤지 싼 싱커로 훑어봐. 바닥은 좋은데 돌이 돌바닥인데 밑걸림이 덜한다. 그럼 그때 써야지. 텅스텐 먼저 써고 밑걸려서 싱커를, 텅스텐을 왜 먼저 버려? 바닥은 납으로도 충분히 읽을 수 있어. 그래서 어 고기도 잘 나오고 바닥도 좋아. 그러면은 이제 교체를 해주는 거지. 너 나 때문에 텅스텐 싱커 하나 살린 거야. 뭐 다른 채비 털리면은 안 아까운데 시, 텅스, 텅스텐 싱커 하나 털리면 그렇게 아깝다? 싱커 어디 갔니? 난 프리리그 했는데 싱커 어디 갔니? 배스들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거는 못 보고 나가면은 손해야. 진짜로. 잘 봐요.
자, 이제 고기 나와. 잘 봐.
그렇게 해서 오 번 안에 잡으면 이백 개.
그럼 처음부터 다시다. 나도 이백. 자, 묻어 해. 어, 다 묻어. 자, 장시영 이백 개, 아트 이백 개. 또 오 회 안에 누구누구야? 장시영, 아트, 에버소울님 백 개, 비씨형님도 이백 개. 음, 못하면 대가리 박을게. 총 천백 개. 자, 시작합니다. 총 오 회. 이쪽을 한번 노려보자. 첫 번째 나와버려라. 짜치어도 괜찮다. 집중한다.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쿨하게 수고. 이번에 이쪽이다. 아, 세 번째. 됐어, 됐어. 이번 거 먹었어.
돌 던지자마자 캐스팅하면 너처럼 런커 많이 잡을 수 있나? 키읔 키읔 키읔.
야, 입질. 입질. 짜치어도 괜찮아. 아, 씨발. <laughs> 뱉었어. 뱉었어. 아, 뱉었어. <laughs> 자, 마지막. 아, 제발. 제발. 지대로다, 지대로다. 오케이, 지대로다. 마케야, 마케. 아, 씨발아. 형님들, 그럼 여기서 딜을 가자. 묻어! 내 딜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딱 다섯 번 더 기회 주는데, 내가 요번 다섯 번에 못 잡으면은 여기 shallow 물에다가 대가리 박을게. 다섯 번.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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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제이님 백 개 go go. 또 없어? 콜! 상환이 이백 개. 오케이, 콜. 아니, 씨. 장난으로 하려다가 이거 좆됐는데. 내가 말을 안 했는데 밑걸리면 빼주라. 밑걸리면 빼줘라. 솔직하게. 아, 밑걸리면 빼줘. 뭐, 뭐? 날씨도 구리구리한데 물속에 대가리 박잖아. 걸렸어. 씨부랄 개새끼야 내놔. 씨. 아, 밑걸리면 빼줘. 어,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필요 없어, 씨. 필요 없어. 빠졌어, 빠졌어. 요쪽이야, 이번에는. 그렇지, 끝까지 갔어, 끝까지 갔어, 끝까지 갔어. 그렇지. 정확하게 지금 물수제비 끝까지 던진 데다 했어요. 야, 입질. 입질. 아, 제발. 아버지. 입질, 입질, 입질. 제발, 입질. 아! <laughs> 아, 개빡쳐. 어떻게 봐도 입질인데. 어떻게 봐도 입질인데.
<laughs> 아, 밑걸림 봐줘요 빨리. 밑걸림 봐줘요. 밑걸림 봐줘. 아니 봐주라고. 아 빨리.
빠따 형님 감사합니다. 필드에서 왜 돌 던지면 안 되는지 배우고 갑니다.
에라이씨. 필드에 돈 덜, 돌 던지지 맙시다 여러분들. 필드에 필드에 누가 돌을 던집니까? 알짜리 좀 팔게요. 그 필드에 돌 좀 돌 좀 던지지 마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일단 빠꾸 오 회 한 번 더.
안해 씨. 야 자세 간다. 아 씨발. 씨발. 한 번 더 해. 그대로 그대로 가십니까? 그대로? 콜? 이번에 실패 시 면상 팔굽혀펴기 알죠? 면상 물에 담갔다 하는 팔굽혀펴기 열 개 합니다. 다섯 번 다시. 아 이번엔 먹자 빠따야. 아씨 고기 도망간다고. 어마 어마. 야 씨발 갑자기 왜 이래. 야 씨발. 야 개 보트 좀 타. 형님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아니 이건 진짜 아니잖아. 배가 옆으로 지나가잖아요. 한 번만 더 줘. <laughs> 한 번만 더 줘. 스무 번 할게. 두 번 더 줘.
라스트 일 번 오백 개 업혀간다.
오케이, 두 번 할 테니까 팔굽혀펴기 이십 개 할게. 콜? 두 번 더 할게. 어 핑계 없어 이제 끝. 핑계 없어 핑계 없어. 끝까지 갔어. 나이스. 와 <laughs> 감았어. 이거 밑걸림이니까 이건 다시다. 어 달려있어. 나이스. 빠졌어. 빠져 빠져라 빠져라.
아, 해냈어, 씨. <laughs> 내놔, 다 내놔. 자, 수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백 점 감사합니다.
나이스 빠따.
아, 결국 해냈습니다. 아, 고맙다. 아, 진짜. 아, 성공. 역시 빠따는 버저비터지. 아, 이제 편하게 낚시하자. 씨발. <laughs> 아, 이거 어, 이거 자주 하면 안 되겠어. 나 진짜 흰머리 날 것 같아. 야, 먹었다. 바닥에서 사이즈 좋았나? 와우. 아우, 나이스. 바라 브레이크 라인에 드디어 장성호 배스다운 배스 하나 나왔네요. 사자 사십 한 삼, 사 장성호 배스다운 배스. 이게 장성호 배스지. 아, 지기네. 자, 발 앞에서 쭉 먹고 째는 배스입니다. 기가 막히죠? 프리리그 나온 장성호 배스. 흐아! 가보자. 참, 이런 게 배스는 발 앞에 있다라는 말이죠. 맞아, 맞는 말이야. 배스는 진짜 발 앞에 있어. 내 눈에 저거 보인 거 루어일까? 반짝반짝 빛나는 거? 내 눈에 저기 지금 반짝반짝 보이는 게 루어일까? 이거 뭔 루어야? 짭탱인가? 스틱 bait인데 아무것도 써있, 써있진 않거든요? 뭐지? 근데 이거는 훅 껴서 쓰면 돼. 쓰기, 쓰면 되긴 되는데 이거 뭔 루어야? 까르기 겟. 이번 거 사이즈 좋다. 런커인가? 런커 같은데? 런커다. 런커 되겠다. <laughs> 빵 봐봐, 씨. 결국, 결국 뽑는구나. 빵이 엄청 좋아. 천팔백오십. 히트 채비는 프리리그, sinker는 팔분의 삼 온스, 훅은 와이드 갭 삼 호, 웜은 크로우 계열 사용했고요. 라인은 카본 십육 파운드, 사용 장비는 로드는 미디움 헤비대, 릴은 칠 점대입니다. 나이스. 여러분들 오십일에 천팔백오십 그램, 시즌 사십, 시즌 사십칠 호입니다.
빵이 진짜 좋다. 아, 사십칠 호. 아, 나이스. 시즌 사십칠 호 가자. 아, 이거 안 했구나. 흐아! <laughs> 가자.
오, 얘 붙어있네.
오, 사이즈. 우와, 사이즈 또 좋아.
오, 야, 야, 런커다.
강제 집행이야. 우와, 런커다.
오, 대박. 야, 런커다, 런커다, 런커다.
우와.
런커야, 런커, 런커, 런커. 야, 이거 빵 존나 좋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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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laughs> 야는 존나 크다.
바로 사십팔 호. 사용 채비는 아까 동일하고요. 어, 사용 장비도 아까 동일합니다. 시즌 사십팔 호 천구백사십 그램에 오십이 센티미터. 아, 한 마리 또 뽑아냈네요. 자, 한번 또 가보자. 아, 렌즈가 고장나서. 천구백사십 그램 가자. 흐아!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아무쪼록 오늘 장성호에서 어, 비 맞으면서 낚시를 했는데 어, 결국엔 비 그치고 나중에 맨 마지막, 아 진짜 여기만 지져보고 오늘 그만하자 <laughs> 했는데 거기서 런커 연달아서 두 마리가 나와줬어요. 어, 두 마리 나와줘서 시즌 사십칠 호, 사십팔 호 뽑았고요. 내일은 또 다른 필드에서 여러분들 또 덩어리를 런커를 뽑을 수 있도록 한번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댓글도 좀 궁금한 거 달아주시고요. 알겠죠? 빠빠이. 수고했어요 여러분들.